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오늘은 축복의 말씀에서 골라봤는데요. 꿈을 갖고 살라. 미국의 한 철도회사에서 두 사람이 도랑을 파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한 사람은 똑같은 일을 수십 년 동안 계속해 온 사람입니다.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젊은이가 어제 저녁에 회장님 리무진에서 내린 사람이 선배님 아닙니까? 라고 물었습니다. 나이 든 사람이 자네 말이 맞네. 회장님과 같이 저녁을 먹는다네. 젊은 사람이 이상해서 다시 물었습니다. 아니, 어떻게 회장님과 같이 식사하십니까? 회장과 나는 오래전부터 잘 아는 친구 사이일세. 우리는 똑같이 오래전에 도랑 파는 일을 했다네. 회장은 꿈을 갖고 날마다 일했고 나는 돈만 벌려고 일을 했다네. 오늘은 꿈을 갖고 살라 읽어드렸습니다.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.